야, 카메라 비켜주자. 카메라 비켜주자.
안, 안 보여.
아, 시간 되면 말씀해 주세요.
응. 아, 좋아, 좋아.
한쪽
윤지 빨리 빨리. 앞에 차 그냥.
때려.
좋아, 윤지 좋아. 예리 거기서 해.
같이. 이라마 같이.
좋아, 윤지 좋아.
가자!
아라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 어, 왔다. 가은이 왔다.
윤지!
가자! 파이팅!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민, 민주, 민주 들어가자.
그랬어요?
응, 들어가자 그냥.
좋아, 좋아.
너무 안 뛰지 않았어요?
그런가?
사 분 지났나?
몇 분이요?
이 분 지났다.
삼 분에 들어갈게.
어.
나도 나도 나도.
사 분. 아니, 사 분 됐어, 사 분.
좋아.
가온이 오빠, 가온이 오빠. 민주, 민주.
좋아, 좋아.
네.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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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민주 화이팅, 민주 화이팅!
네, 밖에서 한 분.
가자!
오미.
좋아, 좋아! 윤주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같이 예림!
좋아. 코너 코너.
아, 좋다, 민주. 아.
좋아, 좋아.
아유. 좋아, 손예림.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민주야!
민주 좋아!
야, 어제 연습한 거!
원래, 원래,
아란 윤지! 어제 연습한 거!
원래 넘어질라 했는데 민주가 타이밍 저쪽 반대편. 가자, 민주. 아이고. 좋아, 좋아.
계속 올라오네. 저 민주 아니네. 안 가!
민주! 마무리!
야, 계속 위에서 해, 위에서! 그게 더 편하다!
예림 잘 잡고!
주고! 민주야, 주고 안 되면! 왼쪽, 왼쪽!
아람, 아람. 아.
빵, 빵, 빵! 안 되면! 그렇지.
좋아, 민주 좋아.
민지야! 방금 왼쪽 발에
일반부 이조 이카루스 힉스, 이카루스 힉스 추첨하겠습니다. 본부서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치.
아람 뛰어!
아우! 마무리!
아, 잘했어. 안 들어가네, 민주.
민주야, 더 쳐라, 더 드리블!
맞아.
민주야! 드리블 더 몰고 가!
민주 힘들다, 지금.
할 수 있다. 한 발만 더 뛰면 한 발만. 접근해줘, 접근해줘! 가자.
좋아! 좋아!
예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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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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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잘한다! 와, 진짜 잘했는데, 아. 와.
아니, 부부인데.
지금 지영이랑 민지 못 뛰는 게 쟤 때문이다. 쟤들 때문이다.
우리 거, 우리 거.
바람이 있다. 끄집어 해도 돼. 바람이 있다. 잡아놓고. 혼자 해, 혼자 해. 그렇지.
옳지. 가자. 가자.
바람 커버.
내려, 내려, 내려. 아, 예림 좋아! 예림 좋아! 와! 와우!
해봐.
민주야, 괜찮아! 민주!
위에서, 위에서. 이기면 어떻게 돼?
지금 십 분.
이거 올라가.
아니, 몇 분 남았어?
오 분 사십오 초.
윤지!
샌다, 샌다.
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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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민지야.
십 분.
정희 누나 들어가자.
아, 예림 좋아. 후질이 데뷔골?
나이스. 나이스.
골 안 들어가. 잘했다, 민주야.
오 분 남았어, 오 분!
이거 더 치고 들어가라. 다 뚫었으면. 그렇게 하지 말고.
오 분? 오 분 남았어요?
한 발 더, 한 발 더.
여기가 길어서 우리가 상동에서 하다가 그래서 그래. 상동에서 했으면은 슈팅거리 나오는데 좀 더 치고 가도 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제 안 들어가요?
이제 또 들어가야지. 막 또 하나 더 하고 와야지.
어, 나이스.
아니, 골키퍼가 각 잘 잡고 잘 나오더라, 보니까.
코너, 코너, 코너.
지윤, 지윤 나가자.
지윤이 언니.
나와, 나가, 나와.
지윤 화이팅! 가자, 정해. 네! 아!
위에서 해, 위에서 누나, 위에서 해, 그냥.
정해 올려! 정해 올려!
아, 좋아, 아람 좋아!
오케이! 됐다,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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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 가야지.
한 번 더 가야 돼.
아!
좋아.
아란 나이스! 아란 go go!
위에서 하자, 위에서. 뒤에 주고 지훈이 하든지.
아, 바로, 바로, 바로! 아람 좋아!
아니, 하고, 아니, 하고. 몇 분 남았어?
이 분, 이 분.
몇 남았어?
삼 분, 삼 분 남았어.
지금 바꾸자, 다 그냥. 아, 와, 괜찮아. 하나 나온다.
민지 화이팅!
아, 근데 민주가 아까 일부러 줘달래.
가온이 오빠. 가온이 오빠. 가온이 오빠.
오케이! 오, 민지 good! 가자!
아, 아,
정혜 누나! 한번 나오자. 수영이 뛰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하지 마!
나이스, 나이스, 정혜 나이스.
화이팅! 잘할 수 있다!
수영아, 덤비지 말고.
수영이 화이팅!
소희 엄마 가자!
파라로 가가지고. 파라로 가서.
올려야 돼, 유아야, 올리라고! 가지고 가, 민지야, 가지고 가! 가지고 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 보고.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그렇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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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좋아, 이제! 어이! 오, 땡크.
얘들아, 너무 잘했어.
좋아, 좋아! 볼 봐, 볼, 볼! 수영! 수영!
민지야, 다리 아프나?
수영이!
아까 다나, 다나, 다시.
야! 다나 나와! 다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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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교체 맞아.
카메라 너무 많이 놓쳤어.
아니, 안 들어오잖아.
카메라 너무 많이 놓쳤어. 놓쳤어.
위에서 해, 위에서.
수영 위에서, 위에서! 수영, 수영, 수영! 괜찮아, 수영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잘 지키고, 오케이!
아, 좋다! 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 목 아파.
몇 분 남았지? 몇 분 남았지?
십사 분 오십 초. 일 분, 일 분 바짝!
수영, 수영! 수영! 수영!
십오 분.
우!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